무거우면은 비중이 커버리면 너무 무겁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무거운 것보다는 가벼운 게 훨씬 낫기 때문에 비중이 작을 것, 뭐 고유저항이 작을 것 당연한 거죠. 가격 저렴할 것 당연합니다. 나머지는 다 상식이에요. 어. 여러분들 한번 살짝 생각해 본다 그러면은 비중 작을 것 요거 하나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전율, 어, 요 정도만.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요 단어는 좀 생소할지 모르겠습니다. 가요성 요거 하나만, 음, 요 정도만 일 번하고 사 번하고 육 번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우리 상식선에서 찾아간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음. 자, 그 다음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선을 갖다가, 어, 선전을 했, 선정을 했는데 굵기에 대한 선정도 해야 된다. 그래서 굵기에 대한 선정을 할 때 누구에 의해서 켈빈이라는 분이 이렇게 해서 선정하는 것이 가장 그래도 효율적이고 경제적이고 이런 말 튀어나와 있습니다. 경제적인 전선의 굵기를 선정할 때 우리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게 허용전류를 얼만큼 해야 될 것이냐. 전압 강하와 기계적 강도. 요 세 개는 좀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이것도. 어, 허용전류, 전압 강하, 그 다음에 세 번째 기계적 강도. 요 세 개를 주안점으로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요. 자, 우리 전선에는 크게 보면요. 단선으로 돼 있고요. 연선으로 돼 있습니다. 단선이라는 얘기는요. 이 선을 보면 이렇게 하나로 돼 있다는 뜻이에요. 선 하나로. 그게 단선입니다. 연선이라는 건요. 그게 아니라요. 어, 이렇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피복을 벗겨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는 뜻입니다. 어. 그리고 또 바깥에, 어, 이렇게 선이, 어, 저는 이제 막 그리지만 이것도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이 이렇게 속안에를 들여다보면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선, 그리고 이제 맨 바깥에 이렇게 피복이 이렇게 입혀 있겠죠. 그죠? 어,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을 우리 뭐라 한다? 여기 주어지는 연선이라고 한다. 어. 그러면은 이 몇 가닥 몇 가닥 되는 것이 막 인위적으로 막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규칙에 의해서 이 몇 가닥 몇 가닥이 정해질 거라는 뜻입니다. 거기 나와 있는 수식이 여기 주어져 있는 요 수식입니다. 요 이라는 것은요, 맨 가운데 있죠? 요겁니다. 음. 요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그래서 일, 우리가 n이 일 층이라는 얘기는 가운데 요, 요 있죠? 요 하나를 포함해서 두 번, 여기까지를 우리가 전체를 전부 다 우리 뭐라 합니까? 일 층이라고 한다. 어, 일 층. 그래서 n이 일 때를 우리가 일 층, n이 일 때를 우리가 이 층이 됐을 때는 전체의 개수가 뭐가 될 거냐, 이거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에 대한 부분을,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갑니다. 자, 요 수식은 여러분들 하나 좀 외워 놓으셨으면 좋겠네요. 삼 엔에 n 플러스 일. 자, 그럼 n이 일입니다. n이 일 들어가면은 여기 일이죠. 그러면 삼 곱하기 이에다가 플러스 일이니까 우리 소선수가, 우리 아까 여기다 있는 요게 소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를. 그래서 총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십시오. 여섯에다 하나죠. 이 하나라는 것은 가운데 있는 거 있죠. 여기 하나입니다. 그러면 바깥에 있는 게 몇 개 있다는 얘기죠. 여섯 개. 그래서 여기 바깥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닥으로 돼 있다. 가운데 하나를 포함해서 바깥에 외곽에 여섯 개라는 뜻입니다. 아, 요걸 우리가 몇 층이라 한다? 엔 일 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엔 일은 가운데 하나를 포함해서 일곱 개. 음. 그리고 엔 이다. 그러면 엔이 이 층이라고 돼 있다. 그럼 이 층은 소선수가 몇 개일 거냐? 그럼 여기 따져보면 되잖아요. 자, 따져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식을 가지고 따져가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엔이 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이, 이. 그러면은 육에다가 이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일입니다. 가운데 있는 하나는 변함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요건 뭐가 되죠? 삼에다가 육이니까 삼, 육, 십팔, 열여덟 개가 최외곽에 있다는 뜻입니다. 어. 그러면 전, 아니, 최외곽이 아니라 전체가, 어, 전체가 열여덟 개, 열하나니까 전체가 몇 개죠? 열아홉 개입니다. 어, 전체 가닥수가 열아홉 개예요. 그러면은 아까 했던 거 하나에다가, 요거 하나죠? 어, 하나에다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거기 일곱 가닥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전체가 조금 아까 몇 가닥 있죠? 열아홉 가닥이라고 했죠? 그럼 바깥에 몇 개 있어야 열아홉 개가 되나요? 열두 개가 포함. 그래서 바깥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